자네, 내 성에 안 차는 사윗감이라는 거 알지?
아, 네, 어머님. 부족한 게 많지만 누구보다 아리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습니다.
자신감 넘쳐서 좋구만. 사내 녀석이 그런 배포가 있어야지. 정말 우리 딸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는가?
그럼요, 아버님.
남자들 처음 인사 오면 다 그렇지 뭐. 말인들 뭘 못하겠어? 나 사실 우리 아리 결혼 안 시키고 싶었네. 결혼해봤자 여자만 손해지. 안 그렇나? 그냥 우리 밑에서 편하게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게 하고 싶었는데 뭐에 씌웠는지 원. 저 좋다는데 어쩌겠어. 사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우리 딸이야. 지금까지 우리 속 한번 썩인 적 없고. 그러니까 내가 아주 기가 막힌다고. 지금까지 고분고분 부모 말 잘 듣는 애가 저렇게 결혼 안 시켜주면 집을 나가겠다고 반항을 하니 원. 엄마, 결혼해서도 엄마 아빠 실망시키지 않을게. 믿어줘. 아유, 이거사. 결혼하면 그때부터 네 팔자 꼬는 거야. 결혼이 뭐가 좋다고. 너 결혼하려거든 이 엄마한테 지금까지 키워준 값 다 하고 가. 알겠지? 어? 그동안 증권회사에서 일하며 돈 번 거 다 엄마 주고 가라고. 막말로 너 결혼 안 하면 그 돈 다 우리한테 쓸 텐데 이제는 그 돈 어디다가 쓸지 모르는 거잖아. 그리고 엄마한테 매달 주는 용돈도 결혼했다고 끊으면 안 된다. 알았지? 엄마, 그건 좀 진우 씨랑 상의해봐야 할 것 같은데. 자네, 내가 지금 말한 거 안 지키면 결혼 허락 못하네. 알겠나? 아휴, 어떻게 키운 딸인데. 아유, 아까워서 원.
알겠습니다, 어머님. 그 문제는 아리랑 잘 상의해 보겠습니다. 몇 시간 뒤.
우리 엄마 좀 그렇지.
너한테 얘기는 들어 각오하고 있었지만 정말 듣던 대로 보통 아니시네.
가끔은 내가 엄마 마리오네트 인형인가 할 때가 있어. 왜 줄 달아 조종하는 그 인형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어릴 때부터 내 의견이라는 게 없었어. 엄마가 하라는 공부, 엄마가 하라는 학원, 엄마가 짜준 스케줄대로 움직이며 살았어. 안 그러면 엄마가 정말 무섭게 변했거든. 그래서 대학도 엄마가 가라는 학교, 직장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따로 있었는데
돈 잘 번다는 증권회사로 취직했지. 그동안 반항 한 번 안 했던 거야? 몇 번 했지. 그런데 내가 기가 약해서 그런 건지 독한 우리 엄마를 이길 수 없겠더라고. 그래서 나 진짜 결혼 빨리 하고 싶었어. 엄마로부터 빨리 독립하는 방법은 그것밖에 없다고 생각했거든. 그럼 나 이용한 거야? 아니, 그런 마음 가지고 있던 중에 자기를 만난 거지. 그런데 진짜 자긴 나랑 뭔가 아우라가 다르더라고. 무슨? 그냥 사랑 많이 받고 자란 느낌이랄까? 편견 없고 경쟁의식 없고 늘 긍정적이고 나랑은 다른 세계에 살다 온 사람 같았어. <laughs> 내가? 응. 어쩌면 자기가 내 불행한 어린 시절을 치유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 나 정말 이용당한 거 맞는 거 같은데? <laughs> 아니야, 그런 거. 뭐가 됐든 좋아. 내가 너 사랑하는데 뭐. 내가 도와줄게. 너 어린 시절 상처도 치료하고 정신적으로도 독립도 하고. 좋아. 그런데 돈 말이야. 어쩌지? 내가 형편이 어려워서 네가 번 돈을 같이 써야 하는 것도 아니고 용돈 얼마씩 드리는 건 괜찮은 것 같아. 아리, 네가 알아서 해. 응, 알겠어. 그럼 엄마랑 다시 상의해볼게. 자기 어디 가서 환영받지 못할 그런 사람 아닌데 우리 엄마가 좀 그래서 미안하다. 차차 나아지시겠지. 아, 이제 그럼 우리 엄마 만날 차례인가? 응, 떨린다. 일주일 뒤. 아이고, 아이고, 어서 와라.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구나. 덥지? 이쪽으로 와. 여기가 시원해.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님. 내가 이날을 얼마나 손꼽아 기다렸는지 몰라. 진호 아빠 일찍 돌아가시고 우리 둘이 참 외롭게 지냈거든. 이렇게 새로 가족이 는다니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 우리 앞으로 잘 지내보자. 네, 어머님. 아우, 난 그 어머님 소리도 왜 이렇게 듣기 좋니? 우리 엄마 좋은 티 너무 내는 거 아니야? 엄마, 시어머니가 그래도 되는 거야? 예, 시어머니가 까칠하고 못됐다고 생각하는 거, 그거 편견이다? 나는 딸 하나 얻은 것 같아 너무 좋아. 아리야, 나는 시어머니 유세 같은 거 안 할 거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돼. 그냥 서로 아끼면서 잘 지내보자. 네, 어머님. 아참, 내 정신 좀 봐. 배고프지? 내가 우리 아리 몸보신하라고 낙지랑 전복 넣어서 삼계탕 끓여놨어. 얼른 같이 먹자.
1년 뒤. 어머님, 오셨으면 들어오시지 왜 그냥 가셨어요? 뭘 괜히 신경 쓰이게. 갈비찜이랑 도라지무침이랑 뭐 우리 아리 좋아하는 걸로 만들었으니까 많이 먹어. 아유, 어머님도 참 매번 이렇게 챙겨주시고. 제가 어머님 때문에 요즘 살도 많이 쪘다니까요. 더 쪄도 돼. 많이 먹고 더운 여름 잘 나자 우리. 네, 어머님. 조만간 한번 찾아뵐게요. 아이고, 그럴 필요 없다. 시간 날 때마다 둘이 좋은 데 가서 데이트해. 이 애미 신경 쓰지 말고. 알았지? 그래도 나 바빠. 빨리 끊자. 네, 어머님. 엄마? 응, 반찬 잔뜩 하셔서 문 앞에 두고 문자 보내시고 그냥 가신 거 있지? 들어오시지도 않고. 너 신경 쓸까봐 그랬나 보다. 나 어머님이 우리 집에 한 달을 있다 가셔도 하나도 신경 안 쓰여. 잔소리는커녕 어떡하면 나 힘들게 안 할까 그 궁리만 하시는 분이잖아. 다 우리 아리가 예뻐서 그런 거지. 내가 뭘 그렇게 잘한다고. 일하느라 자주 뵙지도 못하고 늘 죄송한데. 그냥 존재 자체로 좋으신 거지. 너무 부담 갖지 마. 우리 엄마 사랑하는 너의 그 마음이면 충분해. 우리 엄마도 알 거야, 아리 너 마음. 진짜 어머님 덕분에 나 우리 엄마한테 받은 상처 치유되는 기분이야. 어? 누구? 우리 엄마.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어, 엄마.
너는 요즘 뭐하고 돌아다니길래 전화 한 통을 안 해?
무소식이 희소식.
이번 달 용돈 안 붙였더라.
아참, 그랬구나.
너 엄마 비참하게 만들래? 왜 이런 걸로 전화하게 만들어?
아, 깜빡했어. 지금 바로 붙일게.
다음부턴 하루도 늦지 마. 알겠어?
알았어. 엄만 잘 지내지? 아빠는?
아참, 그리고 우리 집 소파 바꿔야 할 것 같아. 가죽이 다 해져서 봐줄 수가 없다. 하나 사줘.
어?
네가 하나 사달라고. 너 이번 달 보너스 받는 달이잖아. 그걸로 하나 사줘.
엄마, 얼마 전에 냉장고 바꿔줬잖아. 그렇게 뭘 자꾸 사달라고 하면 어떡해. 정서방 눈치 보이게.
왜? 정서방이 눈치 줘? 그러니까 왜 결혼을 해서 눈치를 보고 사니? 자기 돈 자기가 쓰는데 남편 눈치나 보고 꼴 좋다.
엄마, 내가 결혼을 했으면 엄마가 자제해야지. 안 그래?
애써 키워놨더니 그따위 소리나 하고. 자식 키운 보람도 없게. 소파 받은 거 톡으로 보낼게. 빨리 배달시켜. 끊는다. 아니, 엄마, 엄마!
장모님?
응. 아, 친정엄마랑 시어머니랑 바뀐 것 같아. 시어머니는 뭐 하나 못 해줘서 안달이고, 친정엄마는 뭐 하나 못 가져가서 안달이고.
왜? 또 뭐 해달라셔?
당신한테 면목이 없다. 이번엔 소파 바꿔달래. 나는 딸이 아니라 호구인가 봐.
바꿔드려. 안 그럼 또 나한테 전화와서 소새끼 말새끼 하며 너 때문에 우리 딸이 변했다고 난리 치실걸.
아, 미안해. 아, 나도 어찌해야 좋을지 모르겠다. 매번 이렇게 끌려다니기도 그렇고. 이번만 해드리고 다음부턴 나도 할 얘긴 똑부러지게 할게.
그래. 2달 뒤.
자네, 대체 우리 딸한테 어떻게 한 건가?
네? 장모님, 다짜고짜 그게 무슨 말이세요?
아니, 내가 차 바꾼다고 3천만 원 달라고 하니 절대 줄 수 없다고. 매달 주는 용돈도 끊고 완전히 독립하겠다고 난리를 치던데. 착한 우리 딸이 어쩌다 저렇게 된 건가?
저는 처음 듣는 말인데.
놀고 있네. 내가 모를 줄 알아? 너 우리 딸 돈 잘 번다는 거 알고 우리 딸 꼬셔 결혼한 거지? 그런데 그 돈이 자꾸 친정으로 가니까 우리 딸 가스라이팅해서 친정에 돈줄 끊자고 한 거잖아. 맞지? 네 자식이 그런 거지?
장모님, 자꾸 그런 식으로 말씀하지 마세요. 우리 아직 각자 번 돈 본인이 관리하고요. 공동생활비만 같이 내고 있어요. 제가 아리 돈 쓰는 거에 관여하고 있지 않다고요.
그런데 우리 아리가 왜 그래? 네 놈이 압박했겠지?
어머님, 아리 어머님 치마폭에 놀던 초등학생 아니에요. 성인이고 결혼도 했어요. 스스로 이건 아니다 생각해서 그런 거겠죠. 제가 봐도 어머님 좀 지나친 경향이 있고요.
뭐? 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 야, 네가 지금 나 가르쳐? 이게 어디? 네가 뭘 알아? 네가 나랑 우리 아리 사이를 뭘 아냐고. 너 우리 아리 자꾸 이상하게 바꿔놓으면 내가 이혼시킬 거야. 알아들어? 나쁜 새끼.
일주일 뒤.
어머님, 대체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왜 어머님이...
나 괜찮아. 아유, 내가 내 몸 하나 관리 못해서 니들이 괜히 걱정을 하게 하는구나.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어머님. 자기야, 병원에선 뭐래? 어떻대, 어머님? 우선 표적 치료를 해보고 수술하시겠대. 그럼 나을 수 있대? 그것도 경과를 봐야 알 수 있대. 나는 그 표적 치료제인지 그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치료제 가격이 너무 비싸. 엄마, 돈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 돈이 뭐가 중요해. 엄마 목숨하고 바꿀 수 있어? 돈이 얼마나 드는데? 한 달에 3천만 원 정도 드나 봐. 3달 치료 받아보고 수술 결정한다고. 돈이 얼마나 들어도 해야지. 어머님, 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어머님, 건강하게 회복하는 게 중요해요. 우리 며느리 어쩜 이렇게 마음이 고운지. 미안하다. 뭐가 미안해요. 그래서 말인데 엄마 수술 전까지 우리랑 같이 있었으면 해서. 우리 집에? 간병인 드릴 거야. 당신 회사 그만두라는 건 아니고 아픈 엄마 혼자 집에 있게 하는 게 마음이 쓰여서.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3개월이 아니라 3년이라도 그렇게 해야지. 진심이야? 그럼. 어머님, 퇴원하시면 바로 저희 집으로 가요. 제가 최대한 어머님 편하게 모실게요. 아니야, 나 괜찮대도. 네 남편이 저렇게 우긴다. 나 혼자 있는 게 더 편해. 어머님, 혼자 계시다 무슨 일 있으면 어떡해요. 어머님 편하게 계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잘할게요. 네? 다음 날. 장모님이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웬일이세요?
내가 뭐 못 올 때 왔나? 둘 다 내 전화 씹으니 내가 여기까지 온 거잖아. 아니, 둘 다 나 무시하기로 작정한 거야? 뭐야? 왜 전화를 안 받아?
엄마, 어머님이 갑자기 입원을 하셔서 경황이 없었어.
사부인이 왜? 어디 아파?
유방암이시래. 그래서 우리가 정신이 없었어.
당장 잘못되는 건 아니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치료제 써보고 경과 봐서 수술을 해야 하나 봐.
요즘 나이 들면 4명 중에 1명은 다 암이라더라. 암은 뭐 병도 아니지 요즘. 그래, 내 차는? 자네, 내 차는 어쩔 건가?
네? 엄마 제정신이야? 아, 지금 이 와중에 엄마 차 사달란 얘기가 나와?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안 그런가 자네? 생각 좀 해봤나? 우리 아리 설득해봤어?
무슨 설득을 해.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 엄마. 그리고 우리 어머님 치료제 가격이 만만치 않아. 내 돈 내가 거기다 쓰면 썼지. 엄마 멀쩡한 차 바꾸는데 안 쓸 거야.
뭐? 얘가 뭐라는 거야? 너 가스라이팅을 아주 제대로 당했구나. 야, 네 엄만 나야. 네 시어머니가 아니고. 네 돈을 왜 거기다 써?
내가 번 돈이야. 내가 쓰고 싶은데 마음대로 쓰지도 못해?
야, 너 내가 낳았어. 내가 너 공부하라고 탁달해서 좋은 회사 취직한 거라고. 그런데 왜 돈을 애먼데 써? 무슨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내가 그러고 싶다고. 어쨌든 난 그 돈 못 해주니까 그렇게 알아.
뭐? 나 그 돈 받을 때까지 한 발짝도 못 가.
뭐? 그럼 온 김에 청소라도 좀 해주던가. 내일부터 우리 어머님 여기서 지내실 거야.
뭐? 너 뭐라 그랬니? 네 시어머니가 여기로 온다고?
응. 어머님 수술 전까지 여기서 지내시면서 병원 다니면서 치료받기로 했어.
아니, 너 회사는 어쩌고? 너 병간호하는 게 쉬운 줄 아니?
간병인 구할 거야.
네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너 이러려고 내가 결혼시킨 줄 아니? 자네, 얘기해보게. 자네 어머님 병간호 시키려고 우리 애랑 결혼한 건가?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장모님. 저 아리 힘들게 안 합니다. 간병인도 쓸 거고. 저희 엄마 치매 이런 것도 아니라서 크게 힘들 거 없다고요. 그냥 가족이니 함께 있어드리고 싶어 그런 겁니다.
시어머니 옆에만 있어도 힘든 게 며느리야. 어디 귀한 우리 딸을.
그런데 진짜 귀한 어머님 딸 맞습니까, 아리?
뭐? 지금 자네 뭐라고 그랬나?
어머님이야말로 아리를 무슨 어머님 ATM 기계 취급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말이야?
아리가 돈 모을 새도 없이 버는 족족 다 가져가시잖아요. 보너스 달, 적금 탄 달, 귀신같이 알고 계시면서 그때마다 돈 달라고 손 내미시잖아요.
그래서 뭐? 잘 나가는 내 딸 돈 좀 쓰겠다는데 그게 뭐 잘못됐나? 나는 남의 딸 불러다 병간호 시키는 게 더 잘못된 것 같은데.
사부인도 참 양심도 없지. 어떻게 남의 딸을 자기 병간호하는데 부려먹을 생각을 해? 부려먹는 게 아니라 가족이니까 같이 있는 겁니다.
치, 내로남불, 양심도 없는 새끼.
엄마! 야, 이렇게 병신같이 살 것 같으면 이혼해. 네가 뭐 이 집 종으로 들어왔어? 이혼해 당장. 네, 그럴 겁니다. 저도 더 이상은 장모님한테 인간 이하의 대접받고는 못 살겠네요. 자, 여기 이혼 서류. 당신 사인해. 이게 뭐야? 진짜 이혼 서류야, 당신? 나 더 이상은 안 되겠어. 당신이 아니라 장모님 때문에 당신이랑 더는 못 살겠다. 미안하다. 이혼하자.
그래, 네 놈이 이제 본색을 드러내네. 뭐? 아리 데려다 평생 행복하게 해줘? 에라, 이 사기꾼 놈아. 아리, 너 당장 사인해. 당장 이혼하라고.
정말 내가 엄마 때문에 못 살아. 언제까지 내 인생에 끼어들어 날 불행하게 만들 거야? 대체 잘 살고 있는 딸 이혼시키는 엄마가 어딨어? 어딨냐고!
너 이 자식한테 그동안 세뇌당하고 있었던 거야. 이봐, 본색 드러내는 거. 가자. 여기서 무수리처럼 살지 말고 당장 집에 가.
싫어. 절대 안 가. 내가 왜 우리 집 놔두고 친정에 가? 안 가.
그럼 너 이런 놈 옆에서 죽어가는 여편네 간병인이나 하고 있을 거야?
장모님!
엄마! 아, 뭐야? 너 지금 나 때렸니?
엄마 미쳤어? 왜 말을 그렇게 해? 우리 어머님한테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엄마한테 받은 상처 우리 어머님 덕분에 치유받고 누르며 살고 있었어. 낳아준 엄마보다 날 더 생각해주는 분이라고. 그런 분한테 죽어간다고? 그게 여기서 할 소리야?
내가 지금 무슨 말을 못해? 미친 건 내가 아니라 너라고. 그래, 나 미쳤어. 나 당장 회사 그만둘 거야. 그만두고 간병인도 안 부르고 우리 어머님 간병할 거야. 뭐? 나 그만큼 어머님이 좋아. 엄만 내 마음 이해 못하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게 어떤 건지. 그래, 엄만 모를 거야. 모를 거라고. 가. 제발 나 더 비참하게 창피하게 하지 말고 가. 꼴도 보기 싫으니까 가버려. 가라고. 아이씨, 이년이 진짜. 아파. 그만 때려.
그만 돌아가시죠. 이러다 아리 쓰러지겠네요. 아리를 조금이라도 생각하신다면 조용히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잠시 뒤. 당신 정말 나랑 이혼할 생각이야? 아니. 그럼 그 이혼 서류는 뭐야? 장모님이 지난번에 이혼시킨다 어쩐다 하면서 으름장을 놓으셔서 또 한 번 그 소리 하면 본때를 보여주려고 들고 다닌 거야. 내가 강하게 나와야 너도 장모님한테서 제대로 독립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미안해. 우리 엄마 때문에 자기랑 어머님이 그런 수모를 당하게 하고. 나도 이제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너도 장모님한테서 독립해. 응, 나도 더는 끌려다니지 않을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 고맙다. 이혼 서류 내밀 때 난 정말 네가 사인하고 가버리면 어쩌나 얼마나 쫄았는지 몰라. 치, 다신 그런 장난 하지 마. 그거 당장 찢어버려. 어? 그래, 알았어. 우리 얼른 청소하자. 내일 어머님 모시고 와야지. 어? 그래. 1년 뒤. 장인어른, 이번에 저희 회사 매출이 좀 올라서 아버님 용돈 하시라고 돈 좀 보냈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위. 안 그래도 되는데 번번이 미안하게.
금쪽 같은 제 아내의 아버지인데 제가 잘 챙겨야죠.
그래, 우리 아리는 잘 있지.
네, 배가 제법 나왔어요. 같이 한번 뵈러 가겠습니다. 장모님은 잘 계시죠?
그런 것 같네. 내 황혼이혼 카드가 통했는지 요즘 아주 납작 엎드려 지내고 있어. 딸도 그렇게 돌아섰지. 나도 이혼한다고 하지. 아마 본인도 아차 싶었을 거야.
네. 아리도 장모님 스트레스가 싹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사부인은?
얼마 전에 병원 다녀왔는데 이제 6개월에 한 번씩 추적 검사만 하면 된대요.
다행이네.
네. 아리가 회사도 그만두고 지극히 간호한 덕분이에요.
그래, 우리 아리 잘 좀 챙겨줘. 자네가 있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네, 아버님. 조만간 뵙겠습니다.
그래, 들어가게.
그날 저녁. 나왔어. 어, 왔어? 어머님, 진짜 예뻐요. 거울 보세요. 어때, 자기야? 내가 어머님 화장시켜드렸는데 예쁘지?
와, 우리 엄마 10년은 젊어 보이는데? 거봐요. 앞으로 이렇게 화장하고 다니세요. 아리가 하루 종일 나 잡아두고 맛있는 거 해먹이고 매니큐어 발라주고 화장해주고 나 집에 못 가게 한다. 어머님, 오늘 주무시고 가세요. 자기야, 나 오늘 어머님이랑 잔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엄마 오면 나는 맨날 찬밥이지 뭐. 아참 어머님, 우리 외식해요. 이렇게 예쁘게 화장했는데 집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 <laughs> 그럴까? 네, 우리 나가서 맛있는 거 먹어요, 어머님. 당신 들었지? 오늘은 어머님 먹고 싶은 걸로 먹자. 무슨, 우리 아리, 아니다. 우리 복덩이 먹고 싶은 걸로 먹어야지. 복덩아, 뭐 먹고 싶니? <laughs> 그 후, 네. 서슬퍼렇던 장모님은 아내가 독하게 등을 돌려버리자 기가 한풀 꺾였습니다. 거기에 장인어른이 황혼 이혼 카드를 내놓자 기가 완전히 죽어버렸죠. 이렇게 우리 가족에게 평화가 찾아왔네요. 엄마는 수술 후 잘 회복 중이시고 아내는 임신까지 해서 더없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